중소기업과 벤처캐피털 매칭 투자마트 개최. 광양경제청은 시월 오일 여수 소노캄 호텔에서 GFEZ 벤처캐피털 매칭 투자마트를 개최했다. 지역 언론들의 많은 관심과 취재 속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유망 기술력을 보유한 중소기업을 선별하여 투자 수혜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추후 GFEZ 투자 활성화를 위해 마련되었다. GFEZ 벤처캐피털 매칭 투자마트는 올해 이 회차로 작년에는 금처리 태양집열 시스템 기술로 투자 유치에 성공해 사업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 올해는 디아이지에어가스, 디에스산업주 등 스무세 개 사가 참여했으며 벤처캐피털사는 더웰스 인베스트먼트주, 인터밸류 파트너스주 등 아홉 개 사가 참여하여 투자기업 아이알 피칭, 일 대일 투자 상담과 더불어 광양만권 산업단지 홍보를 진행했다. 참여한 기업 관계자들은 다양한 투자기관과의 상담을 통해 우리 기업의 투자 유치 가능성을 냉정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나아가 사업 확장 기회를 마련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이러한 다양한 행사가 개최되어 기업 육성에 더욱 힘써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송상락 광양경제청장은 이번 행사는 전남 지역 중소기업들에게 투자자들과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줌으로써 유망한 중소기업의 투자 활성화를 이루고 지역 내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발전에 기여할 것이라 기대한다고 밝혔다.